현재 남편과 이혼 소송 진행 중이라서 전후 사정은 자세하게 적을 수 없습니다. 앞이 캄캄하고 저와 아이의 미래가 보이지 않아 답답한 마음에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와 남편은 서른네 살 동갑내기 부부로서 삼 년 전에 결혼했습니다. 남편이 연애 때부터 정말 무던한 성격이었고 제 말이라면 껌뻑 죽는 사람이에요. 남편의 키가 크거나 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현재 직장에서 연봉도 제가 더 높을 정도로 빼어난 구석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연애하기 전 일 년 동안 저를 좋아한다고 따라다녔고 한결같이 저만 생각해주는 모습 때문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 말 잘 듣는 이런 남자랑 살면 남편 때문에 속 썩을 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 제가 성격이 좀 드센 편이라서 저를 맞춰주는 사람을 만나야 잘 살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결혼을 했고 시댁 형편이 저희 친정에 비해 좋은 편이 아니라서 신혼집은 저와 친정 부모님이 준비를 했고 남편과 시댁에서 혼수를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기울어진 결혼을 하면 시댁 쪽에서 며느리 눈치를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저희 시어머니는 전혀 그런 거 없으셨죠. 신혼 초부터 제 기를 죽이려고 하시는 건지 우리 집에서 두 시간 반 걸리는 지방에 있는 시댁으로 주말마다 내려오라고 부르셨고 사소한 집안일을 시키거나 잔소리도 엄청 하시더라고요. 이제 보니 전부 시어머니 본인이 시집와서 당했던 시집살이를 저한테 대물림 하시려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처음에 몇 번 장단 맞춰주다가 너무 유치하고 우습게 느껴져서 어머님이 뭐라 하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쓰고 살았네요. 남편은 결혼 전에는 제 말만 듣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하는 모습이 좋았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그냥 물러터진 홍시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뭐라 뭐라 잔소리를 해도 제 앞에서만 알겠다고 대답만 하고 자기 엄마가 싫은 소리를 해도 그냥 그러거나 말거나 별 신경 안 쓰고 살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정말 속 편하겠다 싶을 정도인데 저를 잡아먹으려고 드는 시어머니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해줘야 하는 남편이 전혀 그런 모습이 없으니까 답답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남편이 자기 엄마를 잘 말려주기라도 했으면 이혼까지 하게 되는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 이제 와서 그런 생각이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그래도 시댁과 꽤 멀리 떨어져서 살았기 때문에 시모가 저희 집에 쳐들어오는 일도 없었고 저도 평소에는 남편만 보내고 명절에나 한 번씩 내려갔기 때문에 버티고 살았던 거지. 시댁 근처에 살았다면 반년도 못 버티고 일찌감치 이혼하고 도망갔을 겁니다. 제가 아이를 가졌다고 했을 때도 잘했다 고맙다 수고했단 소리 한 번 한 적 없으시고 아들이니 딸이니 그것부터 물어보시더라고요. 아직 모른다고 대답했더니 왠지 딸일 것 같아. 너는 평소 하는 행동으로 봐서 아들 낳을 체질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대놓고 하셨습니다. 물론 저는 아들이건 딸이건 아무 상관없죠. 아들은 아들이라서 예쁘고 딸은 딸이라서 예쁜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 세상의 대를 이어서 반드시 아들을 낳아야 하는 것도 아닌데 어차피 남편과 둘째까지는 계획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의 성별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처음부터 아들아들 노래를 부르시던 분이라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의도가 뭐 하나라도 제 흥을 잡고 욕을 하시려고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기분은 나쁘지만 그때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고 몇 달 후 어머님의 바람과는 다르게 뱃속에 제 아이는 아들이더라고요. 그때도 손자라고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요즘 세상에 딸을 낳아야 이쁘다면서 딸바보라는 말도 모르냐고 핀잔을 주셨습니다. 원래 성품이 저런 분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머님이 그 정도 뭐라 하시는 건 화도 안 났어요. 아이 가졌을 때부터 지금까지 뭐 하나 시댁에서 용돈이나 영양제 하나 보내주신 적 없고 고생했다는 칭찬 한번 들어본 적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아이 용품 사는 걸 못마땅하게 여기시고 사치 부린다고 하시고 태교하다가 답답한 마음에 친정부모님과 제주도 삼 박 사 일 여행 갔다 온 걸 가지고 산모가 조심할 줄 모르고 생각이 없다는 소리를 하면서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더 제 욕을 못해서 안달이셨죠. 저는 고부 갈등을 드라마나 영화로만 봤기 때문에 원래 다 이 정도 하고 사는 줄 알았어요. 저희 친할머니는 정말 좋은 분이시고 지금까지 한 번도 저희 엄마한테 잔소리 하신 적도 없는데 우리 할머니가 특이한 거고 원래 시어머니들은 전부 다 사납고 며느리 괴롭히며 사는 줄로 알고 있었죠. 뱃속에 아이가 있을 때도 저 정도였는데 제가 아이 출산하는 날에도 병원에 입원해서 진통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순풍순풍 못 낳느냐고 폭언을 하시는 분이 저희 시어머니입니다. 시부모들이 병원까지 올라오진 못했고 남편이 중간중간 상황 보고하려고 전화를 했었는데 시어머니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남편이 옆에서 전화를 받으면 그 소리가 다 들리더라고요. 꼬박 하루를 진통을 하다가 결국 산부인과 의사의 판단으로 응급제왕절개 수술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아이를 낳고 난 뒤에 시부모와 영상통화를 할 때도 고생했냐는 말이 아니라 너는 왜 그 쉬운 애 하나를 못 낳아서 수술까지 하냐면서 돈이 썩어나냐 하셨어요. 안 그래도 수술하고 거동도 불편한 상황에 시어머니의 그런 소리까지 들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서 남편에게 다시는 당신 엄마 전화를 나한테 전해주지 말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아이 출산하기 전 산후조리원은 제 돈으로 제가 알아서 예약해놨어요. 친정엄마랑 둘이 알아보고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들 중에 가장 시설도 좋고 산모들의 평이 좋은 곳으로 꼼꼼히 사전답사까지 마친 후에 결정했습니다. 당연히 시부모님 돈 한 푼 들어가지 않았고 제 돈으로 알아서 결제까지 마쳤었죠. 그런데도 제가 출산 후 산후조리원 들어가 있다는 걸 알게 되신 시부모님은 누워있는 제게 연락하셔서 세상 천지에 산후조리원 들어가는 건 한국 여자들밖에 없다며 돈지랄도 여러 방법으로 한다며 못마땅해 하셨습니다. 어머니, 제가 어머님한테 돈 보태달라 한 적 없잖아요. 그냥 제 몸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저한테 신경 좀 그만 쓰셨으면 좋겠어요. 오죽했으면 제가 전화 받다 말고 시모에게 짜증 섞인 말을 다 했겠습니까?
그랬더니 지금 애 하나 낳았다고 유세 떠는 거냐면서 당장 퇴실하고 환불받으라며 악을 쓰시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어차피 조리원은 면회도 안 되는 상황이라서 저를 억지로 끄집어낼 것도 아니니까 나중에 추석 때나 내려가겠다 하고 시모 전화를 끊어버렸죠. 그 뒤로 문자도 오고 시모가 몇 번이나 더 전화를 걸었지만 전부 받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인연 끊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 정도였어요. 아무튼 그렇게 몸 아파 죽겠는데 돈은 돈대로 쓰고 어머님에게 욕까지 먹으면서 지내는 도중에 저한테 말 한마디 없이 시어머니가 산후조리원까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때가 조리원 들어오고 이 주 정도 지났을 때였는데 아직 몸 회복도 하나도 안 되고 기운도 많이 딸리던 시기였죠. 외부인이 조리원 안으로 들어올 수는 없어서 건물 일 층에 있는 카페에서 만났어요. 시모가 말은 더럽게 해도 태어난 손주가 보고 싶어서 오셨구나 생각했는데 제 얼굴 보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그럼 우리 아들은 혼자 집에서 밥 차려 먹고 지내는 거니? 상전났다 상전났어. 네 남편은 밥을 먹는지 라면을 먹는지도 모르면서 너만 호텔방에 누워있으면 다니? 라고 하십니다. 아무리 시모라지만 몇 달 만에 보는 거고 아이 낳고 처음 얼굴 보는 건데도 보자마자 이딴 소리를 하시니까 또다시 악을 떼게 되고 제가 기운이 없어서 그런지 머리까지 어질어질 하더라고요. 그런 말씀하실 거면 그냥 돌아가시라 하고 일어서서 돌아서려는데 어머님께서 잠깐 기다려보라 하시고는 손가방을 뒤져서 은행봉투를 하나 꺼내주셨어요. 얼떨결에 받긴 받았는데 어머님이 나한테 고생했다고 용돈 주시려고 오셨나 싶어서 말씀은 저렇게 험하게 해도 속은 따뜻하신 분이셨나 싶었습니다. 방금 화내고 일어났던 것도 약간 민망해지고 아무리 못된 시모라지만 돈 앞에서는 마음이 사르르 녹는 기분이었는데 봉투를 받아들고 보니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아무리 만져봐도 그 안에 돈이 들어있는 느낌이 아니고 뭔가 묵직했어요. 뭔지 싶어서 봉투를 열고 안을 들여다보니 작은 명함 같은 알록달록한 종이들이 여러 개 들어있었습니다. 어머님이 보는 앞에서 카페 테이블에 봉투를 거꾸로 쏟았는데 차르륵 하는 소리와 함께 열 장도 넘어 보이는 명함 사이즈의 전단지들이 들어있었고 가까이 들어서 확인해보니 전부 일수 대출이라고 써있는 종이더라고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황당한 마음에 물어보니 시모가 벙찐 제 표정을 보고 재미있다는 듯 웃으면서 워낙 너가 사치가 심해서 돈 필요할까봐 주워왔지. 왜? 내가 너한테 용돈이라도 줄 거라고 생각했니? 하시는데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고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나서 이런 장난 하나도 재미없으니까 다신 찾아오지 말라 소리치고 조리원으로 올라갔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가만히 누워있는데도 속이 부글부글 끓더라고요. 남편한테 전화 걸어서 당신 엄마가 방금 날 찾아와서 이런 짓 하고 갔다고 이야기했더니 제가 하는 말에는 뭐라 대답 한마디 없으면서 우리 엄마가 벌써 도착했어? 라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집에 혼자 있던 남편이 제가 조리원 들어가 있으니까 혼자 밥해먹고 집안일을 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어머님에게 올라오라 부탁을 했었나 봐요. 올라오신 김에 한 달 정도 우리 집에 머물다 가실 거고 어차피 저도 일주일 더 있으면 조리원에서 퇴원하는데 그때 자기 엄마가 집에서 저랑 아이를 돌봐주면 좋지 않겠냐고 하는 겁니다. 너 지금 제정신이야? 너네 엄마가 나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까먹었니? 라고 이야기했더니 이번 기회에 같이 한 집에서 지내면서 서로 오해도 풀고 묵은 감정도 다 정리하라더군요. 그게 말처럼 쉽게 됐으면 결혼 삼 년 지난 지금까지 제가 시모와 이렇게 지내고 있겠습니까? 손주 낳은 며느리한테 대출 전단지 주워다 주는 시어머니가 제정신 박힌 사람인가요? 나는 너네 엄마랑 한 집에서 도저히 못 있는다고 당장 내려가시라고 하던 내가 퇴원하기 전까지 내 눈앞에서 안 보이게 하라고 했는데 시모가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자존심 싸움을 하려는 건지 자긴 한 달 동안 아들 집에서 지낼 거고 절대 안 내려갈 거라 하더군요. 남편에게 마지막 경고니까 퇴원하는 전날까지 어머님 내려보내라고 이야기했지만 결국 일주일 후 조리원에서 퇴원하는 그날까지 어머님이 저희 집에 남아있었어요. 남편에게 어차피 난 친정으로 갈 테니까 날 데리러 올 필요도 없다고 이야기해놓고 아이와 함께 택시를 타고 저희 친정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에서 손주 오기만 기다리고 있던 시어머니는 당연히 난리가 났죠. 처음엔 남편을 통해서 저를 집에 들어오라 하시더니 결국 인내심이 바닥이 났는지 저한테 직접 전화하셔서 너가 시모를 무시하냐고 왜 집에 안 들어오냐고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문제는 그 전화 받을 때 바로 옆에 저희 친정 부모님이 듣고 계셨다는 거죠. 당연히 엄마 아빠는 이게 무슨 소리냐고 제게 물으셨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전부 부모님에게 다 이야기했습니다. 시모가 대출 전단지를 가져다 준 것까지 전부요. 그 이야기 들은 친정 부모님들은 당연히 화가 머리끝까지 나셨고 내 딸이 왜 그 집에서 이런 취급받으며 살고 있었냐고 분통을 터뜨리시더라고요. 저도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고 헤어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던 참이었는데 이제 막 태어난 아이가 너무 불쌍해서 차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중이었습니다. 친정아빠가 아이는 우리가 키워주면 되는 거고 그런 인간들이랑 상종하지 말라면서 이혼하라 하셨고 저도 부모님이 그렇게까지 말씀을 해주시니까 결심을 하게 되더라고요. 남편에게 너부터 시작해서 너네 집안 식구들 얼굴 다신 보기 싫고 이혼하겠다 말했어요. 아이는 내가 키울 거라 했더니 남편 옆에서 전화를 받아든 시어머니가 그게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면서 당장 손자를 데리고 오라고 소리소리를 치셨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도 이젠 갈 때까지 간 상황에 눈치 볼 것도 없고 조심할 것도 없었죠.
그 집은 내 돈으로 산 내 집이니까 당신이나 당신 아들 데리고 당장 꺼지라고 소리 질렀고 내일까지 짐 다 빼서 안 나가면 강제로 퇴거 조치할 테니까 그렇게 알라 했습니다. 시모와 서로 쌍욕 섞인 전화통화를 한참 한 뒤에 나중에 남편이 제게 따로 연락해서 자기가 미안하다고 어머님은 오늘 저녁에 시댁으로 내려보낼 테니 집으로 다시 돌아오라 하더군요. 너 아직도 분위기 파악 안 됐니? 너는 그 말을 적어도 오늘 아침에 조리원 퇴원하기 전에 나한테 했어야 하는 거야. 라고 말하고 일단 집에서 너가 가져온 짐부터 다 빼고 이혼 준비하라고 했어요. 그 후에 시모가 집에서 안 나갈 거라고 난리치고 있는 걸 저희 부모님이랑 경찰까지 부르고 찾아가서 다 쫓아내버렸고 살던 신혼집은 바로 부동산에 전세 내놔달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편은 저한테 아무 말 못하고 미안하다는 소리만 할 뿐이고 시모는 자기 손자 내놓기 전까지는 절대 이혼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혼 소송 진행 중이에요. 어차피 집도 제 명의의 제 집이라서 남편만 쫓아내면 끝이고 원래부터 돈 관리는 각자 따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재산 분할이고 자시고 할 것도 없네요. 당연히 아이는 제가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남편은 이혼하고 나면 다시 결혼 전처럼 혼자 회사 근처 원룸을 얻어서 지낼 것이고 사실상 시부모가 아이를 키워줄 수도 없는데 제가 키울 수 있게 되겠죠. 당분간은 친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도움을 받을 생각입니다. 남편에게 양육비까지 다 뜯어낼 생각이고 시모한테는 전화로 욕 들어먹었던 거 전부 녹음했다가 모욕죄로 고소장을 날렸어요. 변호사님 말에 따르면 전화로 한 이야기라 처벌까지는 받지 않을 것 같다 하시는데 시모 나이 육십 평생 고소장을 받아본 적은 처음이겠죠. 남편 착한 거 하나 믿고 결혼했는데 시모가 전할리를 칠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무식해도 정도가 있지 자기 아들 신세 망치는 건 본인이라는 걸 왜 자기만 모르고 있을까요? 서른네 살에 갓난 아이 키우면서 졸지에 이혼녀 딱지 달게 되니까 제 기분도 마냥 좋지만은 않은데 지옥 같은 시모에게서 탈출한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좀 숨통이 트이네요. 빨리 다 마무리하고 아이에게만 집중하고 싶네요. 저희 부모님들이 저런 사람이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